성도 여러분, 평안하셨습니까? 세계로교회 1월 셋째 주 소식입니다. 오늘 처음 방문해 주신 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점심 식사 후 12시 55분까지 새가족 만남실로 오시면 담임 목사님과의 만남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중고청 겨울 수련회가 1월 24일 금요일부터 26일 주일까지 세계로 교회에서 있습니다. 1월 23일 목요일 부산에서 서울까지 세이브코리아 차량 행진이 있습니다. 발대식은 1월 22일 수요일 11시 세계로 교회에서 있으며 참가 신청은 주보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2025년 교구 기도회 순서는 주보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동할 때 기적의 역사는 시작됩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공의와 정의를 말씀대로 이루십니다. 하나님의 역사의 현장에 함께하는 세계로 가족이 됩시다. 대한민국을 위해 기도합시다. 감사합니다.